안녕하세요, 직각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 광전사 클레스체인지 해보는 영상입니다. 어, 이 본주님께서는 지금 무과금으로 엄청나게 잘 키우셨어요. 보면은 뭐 아칼도 만드시고, 뭐 오림에서 은날도 먹고, 그리고 오 단도 먹고요. 그래서 영웅템이 지금 꽤나 많아요. 그래서 음, 이 오 단을 가지고서 악마왕의 도끼로 바꿀 거고요. 그리고 은날은 금날로 바꿀 예정입니다. 뭐 이거는 차라리 팔아서 스펙업을 하는 게 훨씬 이득이죠. 그래서 한번 음, 예, 클래스 체인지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, 어, 스킬 같은 경우는 영웅 스킬이 두 개가 있어요. 이그라이 스피릿이랑 그리고 어스 쉴드, 이 두 개가 있어서 영웅 스킬 두 개 배워가지고 넘어갈 거고, 어, 명코는 육십사만 개 있어가지고 일단 어, 막 명코를 살, 사는 그런 계정이 아닌 무과금으로 키우시는 분이어가지고 명코 수급이 아마 힘들 거예요. 음, 혈레이드 하면 한 일주일에 만 명코씩 아마 모일 건데, 일단은 락이랑 이 오버파워 배워가지고 넘어갈 겁니다. 그리고 기간틱이랑 이제 나머지 스킬들 배울 예정이고요. 한번 그러면 상점 들어가서 클레스체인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어, 본주님께서는 어, 오만에서 최고 사냥터가 최고층까지 간 사냥터가 삼 층에서 사 층이라고 합니다. 광전사로 바꾸고 나서 어, 삼, 사 층, 오 층 뭐 사냥 어떻게 잘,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장비 교체이고요. 자, 어, 이 활들은 어차피 부캐 키운다고 하니까 건들지 않겠습니다. 이 오리알코 단검만 악마왕의 도끼로 바꿀 거고요. 어, 따로 무관 갑옷이랑 다 준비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건들지 않겠습니다. 어, 은날은 이제 은날은 광전사가 못 차죠. 근데 금날은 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금날로 바꿀 거고요. 신발은 네, 민첩 부츠에서 완부로 바꿀 거고, 룬도 이, 이힘룬으로 바꾸겠습니다. 각반은 그냥 그대로 차신다고 하셨어요. 이게 완력 각반으로 바뀌는데 뭐가 각인이다 보니까 뭐 딱히 그냥 어, 광전사에 이제 마방이 뭐 부족하니 그냥 차신다고 본주님께서 결정해 주셨고요. 기사단 반지만 별로 바꿀 거 없고요. 티셔츠도 없고, 예, 돌장도 그, 그대로 쓰면 됩니다. 근데 교체되는 목록 한번 볼까요? 파워글러브로 바꿔주네요. 쓰잘데기 없네요. <laughs> 네. 귀걸이 없고, 방패 고대 명군 가던데 어차피 요정 키우신다고 했으니까 계속 고대 명령과도 차, 쓰시면 될 것 같고, 이 황금 팔찌를 방어 팔찌로 바꿀 수 있는 이 꿀입니다. 그래서 방어 팔찌로 바꾸는 것까지 하면 장비 교체만 이십일 개 유물 필요하고요. 상점 장비는 역시 이 무과금답게 그렇게 막 악세가 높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합니다. 오늘 바꿀 건 없습니다. 바꿀 거 없고요. 티셔츠만 이 유관티로 바꿔주시고, 경갑도 오 완력 경갑 그래서 열 개 추가로 들었고요. 다음 이제 스킬입니다. 스킬은 영웅 스킬 두 개 있죠. 이글아이 스피릿이랑 어스실드. 그래서 명코 수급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락은 이제 광전사가 칠십만 명코로 배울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오버파워는 백만 명코로 배울 수 있습니다. 이거를 배우고 넘어가야 이제 본주님께서 이 기간틱 십육만이랑 또 사만짜리 스킬 배워서 좀 명코, 어, 소모가 없게끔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결정을 해드리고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할게요. 자, 맞춰놨고요. 자, 진행했습니다. 네, 클래스 체인지 요청되었기 때문에 이따가, 어, 접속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클래스 체인지가 완료가 됐습니다. 아, 이거 접속하는데 꽤 오래 걸리네요. 자, 그럼 가장 먼저 아이템부터 좀 찾을게요. 아이템 하나도 안 찾아 있어요. 그래서 아이템을 한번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악마왕의 도끼 주고요. 그 다음에 무관의 투구. 일단은 장비들은, 어, 이렇게 간략하게 세팅을 하고 추후에 본주님께서, 어, 추가적으로 아마, 어, 세팅을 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체인지한 아이템들 전부 다 착용해주고요. 아유, 목걸이가 아직 민첩 목걸이네요. 아우, 이거는 민첩 목걸이를 차면 가장 명품 있죠? 예. 목걸이 중에 가장 명품. <laughs> 자, 해골 목걸이. 이거 하나 우리 본주님 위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템 세팅하고, 아, 이제 지금, 음, 클래스 체인지 하기 전에 요정이었을 때, 음, 이 오만 한 사 층, 삼 층 아니면 사 층 정도 갔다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클래스 체인지 해보고, 어, 오만 사 층 사냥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간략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장에, 아, 힘, 무과금이 힘눈이 이짜리가 있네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됐으니까요. 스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돈을 좀 찾고요. 자, 그러면 아덴, 아덴으로 배울 수 있는 스킬부터 배우도록 할게요. 이제 확인하실 게, 자, 클레스체인지 하면은 이 스킬들이 다 배워져 있어요. 이거 또 배우시지 마시고 잘 확인해 주시고, 그리고 Crash랑 Slayer 그리고 Howl은 배워져 있어요. 기본으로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따로 이렇게 오만 육천오백 원이거든요. 따로 사서 돈 낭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하, Crash, Howl, Slayer는 배워져 있기 때문에 Power Blood랑 Quick Speed, Pressure, Warrior Potion, Warrior Guard, Berserker Warrior, Power Grip까지 다 배워볼게요. 야, 이천백만 원이네요. 자, 배웠고요. 뭐 다 배워볼게요. 네, 전부 다, 다 스킬 배웠고, 자, 여기서 일단 Crash, 이거는 passive입니다. 그리고 Slayer도 양손도끼를 차면서 방패 찰 수 있는 스킬이어서 이것도 그거고요. 음, passive고요. Howl은 우리 신성검사의 Storm같이 주위에 이제 이런 스킬 영상이 나오죠. 광역 스킬이에요. 그리고 Power Blood는 얘가 이제 뱀파가 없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이 희소식인 피를 흡수하는 스킬입니다. 인장석이 오백 개나 들어가고, 어, 이게 지속시간이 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 굉장히 많이 소모할 것 같긴 하네요. 자, Quick Speed, 얘가 이 이동속도를 삼십 퍼센트 그리고 시전속도는 이십오 퍼센트 되는 거라 이, 어, 삼 단 가속이지 않을, 아, 뭐야, 용기빨? 용기빨까지 될 것 같아요. 초록 물약만 쓰고 이 스킬 쓰면 이 기사의 용기 속도인 거죠. 그리고 Warrior Potion, 이거 passive예요. 확률적으로, 어, 피 물약을 두 개씩 빱니다. Power Grip은 이 일정 확률로 적을 hold 상태로 만드는 스킬이고요. 다음 이 Berserker Warrior, warrior 계열을 이제 강화시켜주는, 이것도 내리고, Warrior Guard, 이거 passive입니다. 방패에 따라서 이 뭐야 추가적으로 방어랑 reduction을 주는 스킬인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거죠. Warrior Guard damage reduction 삼이랑 또 이 타이탄 낙이랑 Overpower 배웠죠? 타이탄 낙 passive 기술이어서 알아서 쓰는 거고요.
네, 버서커 워리어, 워리어 계열. 다음 오버파워는 패시브라서 힘을, 어, 육십 개까지 찍을 수 있게 해줘요. 한번 눌러볼게요. 네, 오, 육십. 네, 이게 그까지 해가지고 육십육 개 딱 들어가네요. 덱스 하나만 더 찍으면 방어 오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스탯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탯 결정했고, 생각보다 방어가 많이는 안 나오네요. 됐고, 자, 나머지 이제 스킬. 지금 피가 삼천오백오십오인데 이 스킬을 배우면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. 자, 기간틱이라는 스킬이죠. 레벨에 따라서 이 에이치피를 늘려주는 스킬입니다. 이 두 개 안 배웠기 때문에 배워서 추가적으로 구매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스랑 기간틱. 자, 워리어 포스. 이 패시브 스킬인데 이제 근거리 명중을 상, 상승시켜주네요. 그리고 버서커 워리어 사용 시 근거리 데미지까지. 지금 피가 아까 삼천칠백이었는데 어, 워리어 기간틱 보니까, 아, 워리어 기간틱 배우자마자 오천백이 됐어요. 어, 워리어 가드 방어 오 오르네요. 희귀방패는 방어 오랑 reduction 삼. 네, 일단 이렇게까지 배웠, 스킬은 다 배웠어요. 지금 배울 수 있는 거는 더 이상 이제 배울 건 없습니다. 스탯 보시면 근거리 데미지가 칠십구에 근거리 명중 십, 백십일 나오네요. 뭐 데미지 reduction 십구, 공격수도 백육십사 퍼센트. 뭐 따로 세팅 안 한 건 없죠? 네, 오 층 왔고요. 자, 사냥 얼-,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것 락 때문에 한 육십 퍼센트 이하로 되게끔 세팅하고 사냥해 볼게요. 네, 일단 사-, 어, 잘해요. 예, 사냥 잘하는 것 같아요. 아직 속성작도 안 돼 있고 좀 할 게 많은데 방어도 그냥 창고에 있는 거, 본주님께서 그냥 창고에 있는 것만 대충 끌고 온 거거든요. 아직 지금 타이탄 락은 발동이 안 되고 있어요. 피가 칠십 퍼센트 이하로 안 떨어졌거든요. 근데 어우, 진짜 잘 싸우네요. 악마왕의 도끼가 언데드 잘 때려잡네요. 야, 이러, 지금 이러면 많이 몰리는 건데. 자, 한번 보죠. 아, 이제 피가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어요. 예. 오, 이펙트, 이펙트 터져요. 네, 어, 사냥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는 건데요. 본주님께서 오 층은 아마 안 올라오셨다라고 했어요. 삼 층 또는 사 층에서만 사냥했다고. 근데 이 빨간색 칼 꼽히는 게 타이탄 락 같은데요. 이, 어, 연두색으로 나오는 게, 연두색이 이게 워, 워리어 포션인가? 써지게 되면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펙트가 터지는 것 같습니다. 음, 맞네요. 아, 확실히 잘 싸우네요. 아, 어, 요정에서 확실히 여기 와, 어, 넘어와가지고는 앞으로도 되게 사냥 잘 하실 것 같아요. 원래 요정이었을 때 못, 어, 못 갔던 사냥터들도 이제 갈 수 있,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이번 클첸은, 어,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본주님 저한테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